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십삼 절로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뭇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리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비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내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몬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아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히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 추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사람 이름이 많이 나왔는데 만약에 우리가 기록되어야 할 명단에 빠져 있을 때 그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반드시 이름이 올라야 할 때는 이름이 반드시 올라야 합니다. 요새야 뭐 전부 이름을 어디 시험 쳐봐야 이렇게 다 인터넷으로 확인하고 뭐 또 합격 통지가 그렇게 오겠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저희들 대학 시험 치거나 하면은 학교에 가서 직접 이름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이름이 빠진 경험이 혹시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빠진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그때 그 슬픔이란 얼마나 참 안타까운지 몰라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읽기 부담스러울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 사람들이 만약에 꼭 기록되어야 할 생명책에 기록이 되었다면 얼마나 감동적이고 감격적인 일이겠습니까? 나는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의 이름이 이미 생명책에 이렇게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정말 그 중심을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미 손바닥에 그 이름을 새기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 이름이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는 이런 사람들이 다 필요하다는 얘기죠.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통일되고 그 왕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면면이 이어져 왔지만은 어떻게 다윗 한 사람만으로 왕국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쓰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과 동역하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름들을 쭉 보면서 다윗과 함께 한 시대를 같이 감당했던 사람들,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던 사람들의 이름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모르죠. 여러분, 인생에 여러 가지 기쁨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 동역의 기쁨, 함께 일하는 기쁨, 동행의 기쁨, 함께 걷는 기쁨, 동반의 기쁨, 함께 살아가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 에, 전 젊을 때는 집만 나가면 기뻤는데 요새는 이렇게 아내와 동반하는 기쁨이 <laughs> 날마다 커진다는 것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늙어갈수록 보기 싫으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나 함께 간다는 것, 함께 손잡고 걷는다는 것, 함께 무슨 일을 같이 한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사실 직장이라는 것도 사실 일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일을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도 사실 중요한 건 누구와 그 일을 하고 있느냐죠. 아무리 힘든 일도 정말 마음이 맞는 사람하고 일하면 그냥 쉽게 쉽게 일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지 않은 일이라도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과 일할 때는 얼마나 그 일이 힘겹고 또 시간도 지루하게 느껴집니까? 서울서 부산까지 가는 길 가장 빠른 길이 어떤 길이라고 그럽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같이 가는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리 멀어도 비록 오랜 시간 운전을 하는 길이라도 옆에 마음 맞으면 그렇게 같이 갈 수 있는 것이죠. 나는 오늘 다윗과 함께 이렇게 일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다윗과 이렇게 함께 동역하게 되었을까? 첫 번째, 오늘 보니까 아둘람 동굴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어려울 때, 다윗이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거나 마찬가지일 때, 현직 왕에게 쫓긴다는 것 얼마나 참 무서운 형벌입니까? 지명수배자로 살아간다는 것. 그때 이렇게 가장 어려울 시절 아둘람 동굴을 찾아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늘 이렇게 지나놓고 보니까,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세우고 통일 이스라엘의 간성이 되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이 된 것이죠. 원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아둘람 동굴에 숨어있는 그 다윗을 수배해서 물어물어 찾아올 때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겠습니까? 그들 또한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였을 것입니다. 사울 왕에게 지명수배까지는 안 당했다고 하더라도 사회 부적응자들이겠죠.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거나 많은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여겼거나 많은 사람들이 쫓아버렸거나 아니면 스스로 지은 범죄 때문에 그 사람들 피해서 도주해왔거나 그런 사람들이 주축이 된 사람들이 사백 명, 육백 명으로 불어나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서른일곱 명의 이름이 기록이 된 것이죠. 앞서 세 용사 이름이 나왔고 이제 오늘 또 세 용사의 얘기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보니까 놀랍게도 오늘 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이름만 기록이 되고 한 사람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이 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토록 다윗과 깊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를 오늘 간략하게 소개하는 단 몇 줄의 얘기지만은 다윗의 성품, 그리고 다윗과 함께 동역한 이 부하들의 성품, 그들의 충성심을 설명하는 얘기죠. 어느 날 다윗이 목이 말랐습니다. 그렇게 뭐 형편이 좋지 않을 테니까 도망다니는 심정이고, 그리고 부하들과 함께 아마 앉아서 건기가 시작이 돼서 목마른 때가 되었을 것입니다. 굉장한 갈증을 느꼈겠죠. 그냥 지나가는 듯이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유, 이렇게 목이 말라서 어떡하나. 물 한 모금 마셨으면 좋겠다. 근데 그냥 물이 아니라 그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그 우물물, 아, 그 우물이 얼마나 달고 시원했는지 모르겠구나. 그 우물 한번 마셨으면 원이 없겠다. 그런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랬더니 그걸 명령했습니까? 가서 너 물 길어와. 그리고 베들레헴 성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점령되다시피 해서 블레셋의 그, 그 군인들이 지키는 곳을 포위망이나 경계망을 뚫고 가야 하는 곳입니다. 이 세 용사가 브나사, 브나야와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과 또 이름이 밝히지 않은 세 사람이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가서 길어오라고 명령 내린 것도 아닌데 몰래 그 길을 뚫고 들어가서 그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에 물을 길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얘기 같지만 한번 이 얘기를 여러분들이 아침에 묵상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어떻게 누가 지나가는 듯이 그거 한번 먹고 싶다고 마시고 싶다고 해서 그 먼 길을, 아니 목숨을 걸고 그 물 한 그릇을 떠올 수 있습니까? 우리 중에 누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세 사람이 가서 목숨을 걸고 그 물을 길어왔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충성심 아닙니까? 그래요. 이렇게 오늘 그 이 얘기를 들음, 곰곰이 살펴보면 첫 번째, 다윗이 어떤 사람이길래 그 말 한마디에 목숨을 걸고 그 물을 한, 한 두레박 길어오느냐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이나 저나 믿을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배기 싫은 사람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도대체 다윗이 누구길래, 어떤 사람이길래 그는 이런 충성심을 가진 부하들을 두게 되었냐는 것입니다. 그가 무섭게 했습니까? 늘 욱박질렀겠습니까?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아둘람 동굴에 있을 때부터 이들을 품기 시작한 것이죠. 나는 이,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다윗이 그곳에서 정말 이들을 사랑했구나. 이들을 가슴으로 품었구나. 어쩌면 이들을 가슴으로 낳은 아, 자녀들 같은 사람들이구나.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하나님을 전해준 사람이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충성심이란 인간끼리의 관계에서만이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함께 섬길 때 하나님의 사람의 주위에 몰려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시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룬 관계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사람이 가서 물을 길어왔습니다. 다윗에 대한 사랑, 다윗과 함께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 그 충성심이 다윗에 대한 충성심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게 물을 길어와서 그 물을 마셨습니까? 오늘 보니까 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십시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시작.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그렇게 길어온 세 용사도 대단한 사람들이지만은 그렇게 길어온 물을 내가 마시지 않고 그 물을 하나님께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관제로 드렸다는 뜻이죠. 부어드리는 제사를 관제라고 합니다. 우리는 뭐 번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라는 제사의 종류도 알고 있지만 이 제사를 드릴 때 어떤 방식으로 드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요제, 거제, 화제, 그리고 이, 이 관제라는 것이 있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방식 가운데는 첫 번째 우리가 화제, 불 태워드리는 제사가 있고, 그 다음에 거제라고 이렇게 높이 쳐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높이 들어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서 다시 드리는 제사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제물을 중요하다고 하는 이렇게 흔들어서 드리는 요제도 있고, 이렇게 그 동물의 피나 이런 것들을 다시 부어드리는 관제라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 디모데서를 보면은 우리 바울이 이게 내가 부어드릴 때가 되었다, 관제를 드릴 때가 되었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제사지만은 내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드리는 이 제사 방식을 우리는 관제라고 하는 것이죠. 왜 다윗이 이렇게 아깝게 길어온 물을 그냥 하나님께 쏟아 부어버리는 관제로 드렸을까요? 첫 번째, 다윗은 이 용사들이 가지고 온 물은 물이 아니라 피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 물이 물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내가 어떻게 사람의 피를 취하겠느냐? 내가 어떻게 저들의 생명을 취할 수가 있겠느냐? 내가 내 생명을 드려도 마땅한데 어떻게 저들의 생명을 내가 취할 수 있겠냐? 그런 마음과 생각을 가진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 물을 마땅히 받으셔야 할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순간적인 결단 아닙니까? 하나님을 그는 얼마나 사랑했길래 하나님 앞에서 당장 그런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목은 마르고 그토록 먹고 싶었던, 마시고 싶었던 우물물이 도착했지만 그는 그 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관제로 부어드리는 행위 가운데서 다윗은 놀랍게도 즉각 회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입을 그냥 함부로 얘기했군요. 이런 얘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나를 위하여 그 물 마시겠다고 얘기를 꺼냈군요. 그랬더니 자칫했으면 이 세 사람의 목숨을 잃을 뻔했군요. 하나님, 제가 죄송합니다. 내가 앞으로는 다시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 이런 말을 발설했을 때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유, 나도 뭐 먹고 싶다는 얘기를 성도들 앞에서 하지 말자. <laughs> 그래서 뭐, 뭐 끝나고 나서 뭘 먹으러 가자. 자꾸 이런 얘기를 할 일이 아니구나. 그래 어떤 목사님이 힘든 성도님 댁에 가서 뭘 대접했으면 좋을지 모르겠다면 전 라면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성도님을 편하게 해놨더니 심방 갈 때마다 라면을 끓여줘서 힘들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쨌건 뭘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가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라는 지도자가 사사로운 감정을 드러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그분이 형님이 시골에 사시는데 그 시골에 화장실이 망가졌다는 얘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경호실에 경호실장을 불러가지고 우리 형님 댁에 이렇게 좀 네가 좀 이렇게 좀 화장실을 고쳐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하고는 종이를 하나 가져오라고 그러더니 화장실 사이즈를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요 집이 본체가 여기 있는데 밖에 있는 화장실 요거니까 요 정도로 그를 만들으라고. 그래서 경호실장 얘기가 아니 각하 제가 그냥 말씀만 하시면은 이 화장실을 그냥 수리할 텐데 왜 그렇게까지 자상하게 그리십니까? 그랬더니 너가 내가 이 그림 안 그려주면 화장실을 집보다 크게 지을 놈 아니냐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의 얘기를 전해들으면서 참, 참 뭐 훌륭한 면이다 하면서도 또 한 가지 우리가 지도적 위차에 섰을 때, 지도자가 되었을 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귀한 교훈을 얻는 것이죠. 물론 그 부하들은 다 사랑하는 마음에서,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또는 개인적으로 인정받고 싶은 심정에서 그런 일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런 일들이 또 자주 일어나는지 몰라요. 그래 우리가 다윗의 이 훌륭한 면 가운데서는 즉각 회개하는 면을 볼 뿐만 아니라 그는 앞으로 다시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영향력과 권세를 내 자신을 위해서 쓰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말에, 다윗의 이 선언에 우리 믿음의 기준을 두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을 감당할 만한 능력도 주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쓰임받을 때 생길 수 있는 영향력, 생길 수 있는 사람들의 존경과 사람들의 헌신을 내 사사로운 목적을 위해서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은혜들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데 써야 하지, 그걸 가지고 내 사사로운 목적으로 내 갈증을 푸는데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권력이 내 사사로운 한풀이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재물이 내 모든 것을 그렇게 채우는 원풀이가 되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것임을 날마다 고백하고 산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든 그것을 내 사사로운 목적으로만 쓸 수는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 관계가 다윗과 부하들과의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자, 다윗의 헌신이 먼저 있었어요. 그는 본인 하나도 앞가림하기 어려운 그 시절부터 그렇게 힘겨워하는 사람들, 어려워서 갈 곳 없는 사람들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먼저 앞장서고 품고 나를 던져주었더니 부하들도 그렇게 다윗을 섬겼다는 것이죠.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하나님을 통해서 성숙한 관계로 연결어가는 것이죠. 그게 이스라엘의 초석이 되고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기록된 사람들의 그런 이름들을 보면서 우리는 다윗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윗을 추종하면서도 결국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 사울에 더 많은 사람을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사울 왕을 쫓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서른일곱 명에 비할 바가 되겠습니까? 그는 곁에 늘 삼천 명을 두었지만 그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줄 잘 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느냐, 누구 편에 서느냐, 누구와 함께 동역하느냐, 누구와 함께 동행하느냐가 이렇게 인생의 갈림길을 만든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끝까지 충성되게 섬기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길을 가면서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한 분께 헌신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여러분에게 영광스럽게도 하겠지만 그 영광 우리가 가로챌 일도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시겠지만 그 영향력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낌없이 부어드리는 관제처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영광을 받으시고 그 영광 가운데 우리를 두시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었듯 저는 우리 일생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기록된 그 명단, 나팔 불 때 우리가 홀연히 변화될 때 하나님께 기록된 그 이름으로 천국에 입성하게 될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그 자리에서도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 저 이렇게 충성된 세 사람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가 있으셨지만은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 그 세 제자를 데리고 또 변화산에 올라가셨듯 우리가 충성된 사람 가운데서도 더욱 충성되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세 용사처럼 저희들 사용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저희들 주위에도 그런 사람들 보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세 용사처럼 자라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용사들 보내주셔서 우리 주위에도 세 용사들과 함께 믿음의 여정 외롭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먼저 헌신하였습니다. 다윗이 먼저 내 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날마다 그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내놓았기에 다윗 곁에 있는 사람들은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그런 다윗의 세 용사처럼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저희들 목숨을 관제로 부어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주님 앞에서 관제로 부어드림이 되었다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주님, 제가 이제까지 주님께 순종의 길 달려오면서 이제 마지막 순간 한 방울 남기지 않고 관제로 부어드리기를 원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새 용사처럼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저희 주위에도 그렇게 새 용사들처럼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들, 주님께 신실한 사람들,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사람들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일생 가운데 그렇게 동역하는 기쁨을 알게 하시고 날마다 그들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날마다 그들과 함께 동반하는 놀라운 삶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저희들 사랑하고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바울처럼 이제 마지막 순간 관제로 부어드림이 마땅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이런 다윗 곁에 새 용사처럼 주님 곁에 새 용사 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인생을 주님께 결단함으로써 주님께 마음껏 쓰임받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상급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새 용사처럼 자라게 하옵시고 그들의 주위에도 새 용사처럼 믿음의 사람, 신실한 사람, 끝까지 주님께 충성된 사람들 함께 걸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다윗의 새 용사처럼 우리 주님 곁에 새 용사가 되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